안녕하세요. 탤런트 김학철입니다. 여기는 의정부 부대찌개 축제가 열리고 있는 부대찌개 거리올시다. 자, 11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한 달 동안 비대면이니까 온라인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1인분 가격으로 2인분을 모십니다. 1+1인 셈이죠. 자, 여러분 많이 왕림해 주시고 사랑해 주십시오. 자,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이 카드를 들고 있는데요. 요게 바로 뭐냐면 의정부 부대찌개, 네, 복권입니다. 즉석 복권. 긁어야 나올 수 있는. 요거를 긁으시는 기간은 11월 1일부터 11월 30일까지 축제 기간이 올시다. 네, 긁어서 나오는 금액대로 할인해 드립니다. 자, 제가 한번 긁어보겠습니다. 3,000원 할인 복권. 자, 여기는 빨간 베레모 아줌마로 유명한 정순옥 부대찌개 올시다. 따라오시죠. 아, 정말 의정부에 와서 정말 이런 호사를 누리다니. 칸막이는 이거 왜 해놨어?
사계절용이고, 예, 넘쳐도 외곽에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안전하고.
열전도일 또. 그리고 안전하고. 그리고 이거는 또 그건데
치자김치예요. 우리 집에서 제일 아무 집에도 없는 저희 집에만 예, 네.
치자김치. 그러니까 요런 게 또 특징이 있네. 요건 왜 어디가 좋습니까?
어디 이렇게.
목감기, 간기능, 혈압.
예, 예. 너무 반응이 좋고 판매도 하고 팔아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좋죠?
정신이 번쩍 나네.
아, 예.
이게 굉장히 새콤한데요.
예. 새콤한데 이게 저온 숙성을 해갖고, 예, 그대로 나가기 때문에 한 번 하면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그 맛을 항상 그 유지를.
야, 아니 이 김치 하나만으로도 이 집의 퀄리티를 딱 보여주네.
예. 예. 탤런트 권사 배고 와가지고 이러고 갔어요. 김치를 잡수.
탤런트 권상우가 촬영팀들이 많이 오나요 여기?
예. 이쪽으로 촬영을 오시면 전화를 딱 해요. 그러면 쫙 세팅해 놓은. 근데 코로나 이후로는 못 오셔.
세팅해놓은 거. 지금은 좀 풀렸잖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살겠지.
조금씩 다시 이제 옛 경기가 살아나죠.
예. MBC 문화동산에 전속으로 갔었어요.
그만큼 이제 방송국에서 인정을 받았군요.
예, 예, 예. 드셔보셔요.
그죠?
야, 순수한 맛이랄까?
예, 청량감이 딱 오죠. 예.
청량감이죠. 순수한 맛이야.
딱 이렇게 맛을 그대로 살려.
미역 본연의 맛을 그대로 살린 거야.
예.
오케이. 세상에 밑반찬 수준이 전문 식당 뺨치네.
예, 예. 네.
한번 이렇게 해주세요. 와우. 와.
KBS 생생정보에 이게 나갔었어요.
아, 다른 방송에도 소개된 이유가 오뎅만두.
예. 예, 이거 특이해서, 예, 예, 그래서 제가 나갔었고, 저희 집 오시면 90% 이상이 이걸 잡수셔.
어허. 아, 오뎅을 특별히 좋아하면 이거예요.
오뎅을 좋아하시면, 예, 예, 이거를 갖다, 대부분이 이거를 잡수셔. 여기다 혹시 라면을 넣으실 때는
아, 이거. 그치, 라면하고 나 그 생각을 했어. 라면.
라면을 먼저 드시라 그래요, 제가.
치자김치 싸서 먹을 거야. 오케이.
예, 예. 잘라요.
오케이.
세로로 안 자르고 가로로 잘라가지고.
아, 가로로 잘라야 튀질 않는다.
예, 예, 예. 예. 저기는 볶음을 드시는데 우리 애들 도시락 반찬이에요. 우리 애들이 엄마 나중에 저거를 한번 음식 팔면 어떨까 해서 했는데 반응이 좋아요.
권상우가 엄지척을 몇 번을 했는지 모른답니다. 네, 제가 오늘 네, 확인 들어갑니다. 치자김치에 싸서.
네.
네.
<laughs>
와우, 침샘 폭파. 한 번 더. 아, 새콤달콤 상큼 만두. 만두.
하나는 커서 뜨거워서 우리가 일부러, 그래서 반만 해놨어요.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아, 지금.
뜨거워요, 잘해.
야, 강렬한 맛이네.
예.
에?
제 트레이드 마크예요.
<laughs>
그래서 남편이 해병대인데 한번 내가 그걸 갖다 한번 써봤는데 너무 나한테 잘 어울리는 거야. 그래서 그때부터 했는데 오래됐어요. 그래서 빨간 모자 쓴 집으로 가라고, 모르면 빨간 모자 캐릭터 있는 집으로 가라고.
빨간 모자. 야, 옛날식이네.
옛날식으로.
어우, 시원하다. 야, 진짜 옛날 할머니 맛이야.
예, 눈여겨보고 났다가 이렇게 하지 그대로.
그대로.
예.
아, 대물림 하셨네.
그래서 예, 손님들이 사 먹는 것 맛하고는 전혀 틀리다.
차원이 틀리지.
네, 예. 한번.